자, 19번도 뭐 특별히 나올 만한 게 없기 때문에 요 문법, 빨간색 문법 정도만 조심하면서 해석에 집중해서 공부하면 될 것 같아. 자, there was no choice. 다음날 아침에 다른 선택이 없었다. 이게 제외하고야. Turn in이 제출하다야. 비슷한 말은 submit야. 그러니까 내 개인적인 회상을 제출하는 걸 제외하곤 다음날 아침 선택이 없었다. 자, 뭐에 대한 회상이야? 아, 밸리빌이네. 그치? 밸리빌에 대한 나의 사적인 회상을 제출하는 걸 제외하곤 다음날 아침 선택이 없었다. 즉, 요걸 제출할 수밖에 없었다. There is no choice but to야. There is no choice but to. 이렇게 외워야 되는 거야. 뭐뭐 할 수밖에 없었다는 뜻입니다. 다음날 아침 제출할 수밖에 없었다. 이렇게 하면 돼요. 자, 2 days passed. 이틀이 지나갔다. 뭐 하기 전에? Mr. Fleagle returned the grade paper. 플리글 선생님이 돌려주기 전에 그 채점된 뭐야, 시험지를. And 그리고 he returned, 참 채점된 숙제겠지, 숙제. 참 시험지가 아니라. 그리고 그는 돌려줬다. Everyone's 모든 애들의, 여기 생략된 말이 paper야. 모든 애들의 paper를, 즉 과제를 돌려줬다. But mine 내 걸 제외하고. 자, but이 뭐라고? 제외하고야. Except랑 비슷하지? 이거랑. 자, I anxiously expecting for a command. 나는 걱정스럽게 expect for 기대하고 있었다. 그래서 예상하고 있었다. Command 뭐야? 지시. 지시 명령이지. 지시를 예상하고 있었다. 뭐하라는 지시에서 여기는 지시를 다 뭐하는 말이다? 수식하는 말입니다. Report to가 출두하다야. 자, 플리글 선생님에게 출두하라는 즉시. 언제? 방과 후에 after school for discipline 벌 주기 위해서, 벌을 위해서 방과 후에 즉시 선생님에게 출두하라는 지시를 예상하고 있었다. 걱정스럽게. 언제 근데? When I saw him lift my paper. 지각 동사 목적 원형이지. 물론 lifting도 됩니다. 근데 얘들아, 누군 안 되지? Ing 절대 안 돼. 자, 내가 봤을 때 그가 lift my paper 내 종이, 내 과제를 들어올리는 걸 from his desk 그의 책상으로부터. 그리고 rap 두드리는 걸 for the class attention 그 반의 집중을 위해서.
Now boys, 얘들아, he said. 그는 말했다. I wanna read you an essay. 자, 너희들에게 에세이를 읽어주고 싶다. 자, this is titled. 이것은 제목이 뭐로 되어 있다? The Art of Eating Spaghetti. 스파게티를 먹는 예술이라는 제목이다. And 그리고 he started to read. 그는 읽기 시작했다. My words. 자, 뭐야? 내 글을. He was reading my words. 그는 내 글을 읽고 있었다. Out loud. 큰 소리로. To the entire class. 전체 반에게. Entire가 전체이지. What's more. 게다가 뭐 in addition 이런 말하고 비슷한 말이야. 게다가 the entire class was listening attentively. 전체의 그 교실이 was listening attentively. 주의 깊게 듣고 있었다. 그 다음에 then somebody laughed. 일부는 웃었고 then 그리고 the entire class was laughing. 전체 반이 웃고 있었다. And not in contempt or ridicule. 뭐가 아니라, 그러니까 경멸이나 조소로가 아니라, 이게 로냐, 그지? ridicule이나 contempt가 아니라, 이거로가 아니라, 즉 경멸과 조소로가 아니라 전체 반이 웃고 있었다. 자, but 뭐로? With open-hearted enjoyment. 자, 숨김없는 즐거움으로. 얘도 로고 얘도 로야. 그러니까 경멸과 조소로가 아니라 not A but B지. Not A but B. 이거로가 아니라 이거로. 경멸과 조소로가 아니라 숨김없는 즐거움으로. 자, I did my best. 나는 내 최선을 다했다. To avoid, 피하기 위해 showing pleasure. 그 기쁨을 보여주는 걸 피하기 위해 최선을 다했다. But 하지만 what I was feeling. 내가 느끼고 있는 것은 얘가 주어지? Was pure ecstasy. 그 순수한 황홀함이었다. 뭐에 대한 황홀함? The startling demonstration. 이 놀라운 뭐에 대한? 이 놀라운 시연에 대한. 이 놀라운 시연에 대한 순수한 황홀함이었다. 그지? 그 다음에 then my words, 나의 글들이 had the power. 그 뭐를 가지고, 힘을 가지고 있다는 that make people laugh. 사람들을 웃게 만드는 이게 힘이지. 수식이야. 사람들을 웃게 만드는 힘을 가지고 있다는 여기가 누구 수식이야? 얘도 얘를 수식이야. 즉 여기도 얘를 수식하는 말이고 that 이하도 얘를 수식하는 말이야. 그래서 that이 중요한. 빨갛게 안 돼 있네. 이게 그리고 이게 약간 동격이란 말이야. 주동목이 다 있잖아. 절대 which로 바뀌면 안 됩니다. 자, 이거 문법 알고 있어야 돼. 이거 써놔. 선생님이 표시 안 해놨으니까 절대 which로 바뀌면 안 돼.
그 다음에 여기서 이제 문법적으로는 avoid는 동명사만을 목적으로 취하기 때문에 ing가 맞고, what 틀링일 땐 that으로 되겠지, 그지? Startling이 그리고 감정분사라고 하지. 이 시연이 막 놀라게 한 거기 때문에 논란 시연이 아니잖아. Startled라고 나오면 틀립니다. 그 다음에 make 목적어 원형 이 정도 알겠지? Ing to부정사 전부 다 안 된다. 그 다음에 요거 동격이라는 거 꼭 기억해두고. 됐어? 여기까지.